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거 웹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마이프차라고 해서 국내에 있는 체인점들 상황을 좀 볼 수가 있어요. 먼저 이게 전체 보기 누르시게 되면요, <clears throat> 브랜드 종류가 많잖아요. 일단 커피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매장이 가장 많은 순으로 해서 딱 검색해 보게 되면 뭐 메가 커피 있고 이디야 있고 있는데 이디야 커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들어가서 브랜드 정보 옆에 가맹 사업 현황이 있어요. 이 현황을 보시게 되면 일단 24년도 거는 아직 안 나왔지만 23년도 거 보게 되면 개점이 140개인데 명의 변경이 244개, 폐점이 343개라는 거예요. 이런 거 보게 되면 이디야 커피 창업할 때 좀 주의를 해야겠죠. 그럼 그 다음에 메가 커피를 한번 보겠습니다. 그냥 백다방 볼게요. 백다방 뭐죠? 요즘에 뭐 백종원 문제도 있고 해서요. 근데 백다방도 지금 뭐 2024년도, 25년도 거 봐야 되는데 아직 없잖아요. 그러니까 23년도는 아마 백종원이 잘 나가서 그런 것 같은데 폐업은 많지가 않아요. 뭐 명의 변경이야 다른 사람이 인수했으니까 상관없고 일단 오픈은 계속 많이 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메가를 보게 되면요, 메가도 지금 매장이 3,600개가 있는데 개점이 530개, 예? 명의 변경이 300개, 그게 나쁘진 않은 상황이에요. 그리고 어차피 <clears throat> 가맹 참업 비용이 보면 10평 기준으로 해서 7,400입니다. 여기다가 뭐 좀 좋은 자리는 권리금까지 준다고 하면 1억 5천 이내에 뭐 메가나 컴포즈는 오픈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치킨을 한번 보게 되면요, BHC가 1등이고 BBQ가 2등이에요. 일단 BBQ 한번 보겠습니다. BBQ 보시게 되면 여기도 2024년도 거 없고 23년도 게 있습니다. 가맹 개점 180개, 명의 변경 178개, 폐점 71개. 이런 거 보게 되면 이것도 좋은 건 아니죠. 폐점이 많다는 게요. 명의 변경이 어차피 이거 BBQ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니까 그 양도를 한 거지만요. 이렇듯 뭐 여러 업종에 그 가맹 현황이 다 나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뭐 빨래방을 오픈하고 싶다, 그렇게 되면 이 마이프차 들어가셔서 그 브랜드의 가맹 현황을 좀 알아보셔가지고 폐점이 많다고, 폐점이 많은 점포와 브랜드의 경우에는 오픈을 좀 고려를 해봐야 돼요. 그만큼 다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까? 또 양도 양수가 많은 것도 문제죠. 솔직히 왜 장사가 되면 왜 양도 양수를 하겠습니까? 그나마 폐점 안 하고 양도 양수한 게 보증 같은 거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건 다행이고요. 아무쪼록 이렇게 그 웹 하나 올렸는데요. 현 상황에서 자영업하기도 어렵고 하지만 만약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마이프차 웹 들어가셔서 좀 브랜드 정보 많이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